듣기 싫었던 잔소리는?
취업, 네. <laughs> 공무원 공부나 해라. 약간 이런 그게 가장 듣기 싫어요.
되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약간 그냥 일본으로 다시 돌아와라. 아, 너는 취업 잘 돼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에서 온 코토하입니다.
한국에서 쭉 살아온 인선이라고 합니다. <laughs> 네, 저는 이제 고향이 경상도 거창이어서 이제 내려가려고 합니다.
일본에서는 오본이라고 해서 8월 중순 15일을 껴서 항상 추석이 있어요. 제사하고 친구 만났어요.
<laughs>
<laughs> 일단 너무 기네요. 도로가. 일본에서 이렇게 큰 도로 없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서는.
네, 저 항상 거의 한 4, 5시간을 차를 타고 다녀서 네, 늘 이렇게 다닙니다. <laughs> 추석 땐.
진짜 넓다.
음,
이게 한국 편수 아니에요. 한국 퇴근길?
<laughs> 맞아요.
이게 서울이라고 하면은 별로 차 막힌 거 아닌 것 같은데.
음.
<laughs> 전 먹는 거 알고 있어.
<laughs>
호박전. 저 호박전 좋아해요. 송편?
늘 추석 때 먹는데 그런 말 아세요? 그러니까 송편을 예쁘게 못 빚으면 예쁜 딸 아들 못 낳는다는 말.
처음 들어봤어요.
네, 그런 말이 있어서 저는 근데 손재주가 없어서 막 엉망으로 만들어서 예쁜 딸 아들 못 낳을 것 같아요.
아니, <laughs> 이거 저번에 여기서 먹었어요.
<laughs> 음, 작.
산적.
<laughs> 네, 네, 저희 집에서 맨날 해서 뭐 그 추석 때마다 명절에 먹어요.
산적.
저희 한국 휴게소에는 그 약간 유행 타는 거 소떡소떡 아시죠? 전국에 다 팔고 이런 식으로 그냥 네, 그냥 유행 따라 음식을 뭐 특산품 이런 거 없이 그냥 다 파는 그런 네, 그런 느낌.
일본은 이렇게 길잖아요. 그러니까 도시마다 특산물이 되게 많아요.
음,
아니면 음식을 시장 갔을 때 파는 그런 야타이라고 포장마차 있는데 그런 데서 파는 음식도 팔고 안에서는 소바, 우동, 라멘, 카레처럼 좀 빨리 먹을 수 있는 음식 같은 것도 있고 크림 이렇게 생긴 아이스크림 먹는 거 어렸을 때 좋아했어요.
음, 아, 네. <laughs> 저희 한국에서는 남자들은 안 그런데 여자들은 항상 우리 막 엄청 길거든요.
아, 그래요?
네.
일본은 좀 사람 많이 사용하는 거 가만히 해서 좀 넓게 만드는 것 같아요.
음,
쭉쭉쭉쭉 들어간 느낌이 있어요.
저희 한국인 또 휴게소에 가면 약간 트로트 같은 트로트 아세요? 막 쿵짝쿵짝 같은 거.
뭔가 알 것 같아요. 그 해변가 가면 바다 옆에서 그런 음식점 좀. <laughs> 예를 들어서 그 주유소가 노래 틀거나 하는 거 있는 것 같은데 그런 트로트 같은 건 안 들을.
<laughs> 어.
저희 집은 그때마다 먹는 그런 건 없고 그냥 그 무덤에 조사님 인사하러 가는 길에 거기서 좀 유명한 스테이크집 있어가지고 거기를 들렸다 오는 게 우리 집 습관이었어요.
음. 음.
일본에서는 추석 때쯤 항상 신세를 받는 사람에게 선물 보내는 습관이 있는데 그 선물 중에 서명을 보내는 게 되게 많아요.
음.
근데 시골 같은 데 올라갔을 때는 나가시 소멘라고 해서 이런 대나무를 반으로 잘라서 물을 이렇게 흘리게 한 다음에 위에서 소명을 이렇게 떨어지게 해요.
아, 어, 음.
그럼 밑에서 사람들이 그걸 이렇게 하고 그 육수에 찍어 먹는 그런 게 여름의 문화인데 그런 걸 어렸을 때는 거기 시골에 계시는 친척분들이 준비해 주셔가지고 하는 거 기억나요. 도시에서는 할 수 없어요. 그런 대나무가 없으니까.
음. 저희 집뿐만 아니라 이제 약간 좀 시골에 가면 예전부터 남성분들은 그냥 이제 앉아 있고 여성분들이 막 요리를 해서 이렇게 내어주고 약간 이런 식의 문화가 있었거든요. 그게 아직도 저희 집은 이런 그런 게 조금 있어요.
일본도 뭔가 저는 들었어요. 한국은 여자만 주방에 들어가야 된다 이런 거. 근데 저희가 어렸을 때 그런 시골집 갔을 때도 여자들이 주방에 있는 건 보통이었어요. 왜냐면 요리할 수 있는 사람이 대부분 여자이니까. 남자는 오히려 그런 뭔가 여름이라고 하면 일본에서는 바베큐 같은 거 하는 그런 개념이 있어요. 그런 좀 행사적인 요리는 남자가 해줘요.
또 저희 한국도 이제 조금씩은 도와주고 하니까 이제 조금 바뀐 추세긴 하네요.
음. 음.
저 굉장히 낯가림이 심해서 약간 말 안 하고 가만히 있는 편인데 그래서 오빠들이 이제 나가서 놀자고 하면 이제 같이 PC방 가고 노래방 가고 약간 이렇게.
저 언니들 이제 서른? 막 이래가지고 어렸을 때는 언니 오빠들이 같이 축제 데려다주고 막 그랬었는데 이제는 그냥 만나도 아 요즘 어떻게 지내는지 그냥 저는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렇게 낯가림 없어요.
저 시골 가면 이제 다 들판이고 네, 소 키우시는 친척 집에 가서 소 구경하고 뭐 닭 구경하고 개구리 잡고 약간 이런 <laughs> 그렇게 놀았던 것 같아요.
음. 저 그거 그 한국에도 있는데 빨간색 하나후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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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저는 네.
우리 집엔 자주 하고 또 뭔가 인생 게임이라는 게 있는데 그거 룰렛마다 이렇게 넘어가면은 뭐 예를 들면 아 너는 취업 잘 돼서 어디 어디에 들어갈 수 있다. 너는 그 뭐 돈 빚이 못 갚아서 얼마 빚이 지금 있다. 이런 그런 게 있는데 아니면 일본은 TV 게임, 위 막 이런 거 마리오 하고 되게 많이 한 것 같아요.
우와. 화투, <laughs> 그냥 100원짜리 이런 거 걸어서 가족들끼리 이렇게 재미로 하고, 그거 아니면 막 윷놀이 같은 거, 윷놀이 하는.
음. 음. 윷놀이. 아, 이렇게 하고 이렇게.
네, 네모, 네. 아, 네, 맞아요.
아.
그거 해서 이렇게 막 이렇게 움직이는 그거 하고, 장기, 네.
아. 아, 쇼기 일본에도 있어요.
네, 그런 거 이제 한국은 이제 가족들끼리 모였으니까 같이 추석 특선 영화라고 영화도 계속 연달아서 틀어주고 씨름 같은 거 노래자랑 해서 이제 그런 것도 많이 보는데 네, 일본도 그런 거 있어요.
일본은 그 추석 기간에만 하는 거라기보다는 여름에 8월 말쯤에 약간 그 여름 방학 마무리 개념으로 24시간 TV라고 해서 24시간 연예인들 계속 생방송으로 TV 돌면서 좀 몸에 장애 계시는 분들이 뭔가 새로운 걸 도전하는 매번 마라톤 하는데 그 중간중간에 뭔가 병 때문에 감동적인 이야기를 연예인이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를 드라마로 만들어서 그 모금 그거를 두고 다 돈 주고 막 그런 거예요.
한국은 이제 오랜만에 가족들을 보니까 이제 근황이 궁금하니까 이제 서로 물어보는데 이제 뭐 물어볼 때 뭐 요즘 어떻게 지내냐, 취업은 잘 되냐, 뭐 결혼은 여자친구는 있냐, 결혼할 거냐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그런 어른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이제 궁금하니까.
음,
근데 그게 약간 잔소리로 들리는 그런 경향이 있어서
음.
인선 씨가 가장 듣기 싫었던 잔소리는?
취업, 네. <laughs> 공무원 공부나 해라. 약간 이런 그게 가장 듣기 싫은.
근데 그건 일본도 똑같은 것 같아요. 취업 어떻게 할 거냐, 이제 졸업했나 이런 걸 되게 많이 들어가지고 너무 스트레스 받았어요. 이번에도 <laughs> 지인분들이 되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약간 그냥 일본으로 다시 돌아와라, 여기서 취업하라, 너는 여기서 할 게 많다 되게 많이 소리 들어가지고 일본은 아, 네.
음, 음.
알고 있긴 한데. <laughs>
이거 일본에도 이런 거 하세요? 이거 저희 집에서 제사 때도 하는 건데 음식을 20가지 이렇게 해가지고 절을 이제 두 번 하고 이제 잠깐 불을 꺼놓고 조상님들이 와서 이제 음식을 먹고 간다 의식이 있거든요. 네, 귀여워.
음. 이거 일본은 추석 때 하는 행사가 도시마다 달라요.
음,
교토에서는 다이몬지야키라고 해서 한자 대자로 그린 걸 상 위에서 불태우고 대자를 상 위에 보여주는 그런 행사도 있고 막 여러 가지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이거는 칸토, 도쿄나 그 좀 위쪽에 지옥에서 이걸 한다고 들었어요.
음, 음,
오이는 조사님 빨리 오라고 말이니까 빨리 오라고 만드는 거고, 소는 늦게 가잖아요. 그래서 조사님 늦게 가라 이런 식으로 만드는 건데, 아마 이거 가지랑 오이도 여름에 8월쯤에 야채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거 같아요.
음,
돌아가시는 분이 며칠 지나면 올라가셔서 약간 호토케라고 해서 그런 불교적인 그런 사람이 돼요. 집에서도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그런 부투당이라는 거 있는데 거기에요.
음,
제사할 때는 여기 또 밑에 뭔가 과일이라든지 우리가 그때 먹을 음식이라든지 이렇게 드려요.
음.
그리고 여기 불 있잖아요. 이게 불 있으니까 어디에 있는지 알 수 있게 하는 거고, 이거 망고 사이에 있는 이런 접시 있잖아요.
아, 음.
불 켜고 이렇게 그거를 이렇게 해서 연기 때문에 들어올 수 있게 약간 이어가는 길이에요.
초록, 네, 초록 색깔? 네. 음, 음,
그 연기가.
음. 네, 요새 추석에는 이제 연휴가 길다 보니까 시골에 내려가지 않고 자기들끼리 이제 여행을 가고 그래서 요새 공항도 추석이나 설 되면 엄청 꽉 찬다고 해요.
저희 집 주변 친구들 집에서는 약간 추석 때는 반드시 하와이로 여행 간다 이런 전통인 집도 있어요.
음,
사람들이 추석 때 가면 비싸니까 안 가요.
음. 늘 추석 명절 안전하고 행복하게 보내셨으면 좋겠고, 차가 많이 밀리니까 귀경길도 조심하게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좋은 추석 보내시고요. 네, 여러분 평소에 열심히 사셨으니까 추석 때만큼 푹 쉬고 오세요. 해피 추석. <laughs>
<laughs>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